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활용법 강좌로 갤럭시 스마트폰의 삼성 헬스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삼성 헬스 앱의 장점은 따로 설치하거나 비용을 들일 필요 없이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는 누구나 설치가 되어 있죠. 혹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갤럭시 스토어에서 삼성 헬스로 검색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헬스 앱 실행합니다. 삼성 헬스 앱은 갤럭시에 무료로 제공되는 앱이긴 하지만 갤럭시 워치나 갤럭시 스마트폰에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완성도가 매우 높게 만들어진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앱 하나로 건강에 대한 모든 관리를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우선 삼성 헬스 앱에 들어오시게 되면 걸음수가 나오게 되죠. 자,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매일매일의 걸음수를 여기서 전부 체크를 해주게 됩니다. 정말 상세하게 나오는데요. 목표 걸음수가 육천 걸음인데 지금 사백사십팔 걸음을 걸었고 그 걸음으로 걸으면 영 점 삼이 킬로미터를 걸은 것과 동일하다고 나오죠. 그리고 칼로리 소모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에 보시면 오늘 시간대별 걸음수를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오전 열두 시부터 각 시간대별로 걸음수를 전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내 나이대의 걸음수와 평균 걸음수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터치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지난 칠 일간의 평균 걸음수로 나의 걸음수, 내 나이대의 걸음수, 전체 걸음수로 표시가 되고요. 정확한 내 걸음량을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지금 강의용 스마트폰이라서 이 스마트폰을 들고 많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걸음수가 별로 나오지가 않았죠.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 걸음수가 평균 걸음수에 어느 정도 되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제일 상단에 있는 날짜별 걸음수를 터치하고 움직이시면 이렇게 그날 그날의 걸음수와 칼로리 소모량, 움직인 거리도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 제일 많이 걸은 날은 칠천팔백 걸음 정도 걸었네요. 오 점 칠칠 킬로미터를 걸었고 삼백이십일 킬로칼로리를 소모했다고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상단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누르시게 되면 일주일 동안의 내용을 전부 확인할 수 있죠. 자, 일주일 동안 하루 오천 걸음 정도 걸었고 평균 삼 점 육 킬로미터를 걸었다고 나오네요. 총 걸음수가 삼만 오천 걸음이고 목표를 달성한 날은 이틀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확인할 수 있고 한 달로도 확인이 가능하죠. 그 다음 일 년 단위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월별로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이용하는 스마트폰은 이 삼성 헬스 앱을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가 이 걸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 운동 중에 걷는 운동만큼 제일 좋은 운동이 없다고 하죠. 삼성 헬스 앱의 이 걸음 기능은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요즘은 자전거도 많이 타시고 하시는데 여러 종류의 운동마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할 수가 있죠. 자, 달리기 선택을 하시게 되면 내가 이 스마트폰을 들고 달리게 되면 현재 내 위치에서 어떤 경로로 달렸는지 그 경로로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목표 없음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누르시고요. 칼로리 목표라든지 거리 목표, 운동시간 목표, 경로 목표 전부 설정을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어, 내가 어떤 경로로 달렸고 칼로리를 얼마를 소모했는지 운동 중간중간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목표치를 달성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운동을 하실 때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측 상단에 있는 음표 버튼 누르시면 유튜브 뮤직이 실행되면서 음악을 들으면서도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요즘 자전거도 많이 타시는데요. 자전거 타기 들어가시면 자전거도 동일하게 목표를 설정을 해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기본적인 달리기, 걷기, 자전거 외에 수영이라든지 하이킹, 기구운동, 실내 자전거, 러닝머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설정을 할 수 있죠. 자, 러닝머신을 이용을 할 경우에는 좀 더 정확한 결과를 보기 위해서 러닝머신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러닝머신을 주로 이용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에 별 표시를 체크해야 되는데 즐겨찾기는 세 가지밖에 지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달리기를 체크 해제한 다음 아래쪽에서 러닝머신을 체크하게 되면 즐겨찾기에 러닝머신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러닝머신을 실행해서 운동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식사 체크인데요. 자, 입력 누릅니다. 그러면 식사 종류가 나오죠. 자, 아침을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아침에 뭘 먹었는지 여기서 체크를 하게 되면 칼로리 수가 나와서 내가 어느 정도의 칼로리를 섭취를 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없는 내용은 직접 입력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직접 입력은 플러스를 누르시고요. 음식 이름과 칼로리 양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자 자주 드시는 음식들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만 입력을 해 놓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칼로리 입력할 때 좀 더 편리하게 입력을 할 수 있겠죠. 자, 저는 지금 칼로리 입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나와 있지 않은데 매번 입력을 하시면 하루에 어느 정도 양을 섭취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수면이죠. 어, 수면이 건강에 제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하죠. 얼마 전에 해외에서 수면에 대해서 조사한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암 증가율을 확인을 했을 때 서머타임이 실행된 날 암 증가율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고요. 서머타임이 종료되는 날 암 증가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충분한 수면이 건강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 되겠죠. 자, 수면도 입력을 통해서 매일매일 어느 정도의 수면을 취하고 있는지 기록을 해 놓을 수 있죠. 예를 들어 열두 시에 취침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여덟 시에 기상을 했어요. 자, 그러면 하루에 여덟 시간 수면 시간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게 되면 수면 시간 나오게 되고요. 그 날짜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일주일간 수면의 규칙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이용을 하시면 일정한 수면 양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체중 관리도 할 수가 있네요. 자, 입력 누르시고요. 매일매일 체중을 기록을 해 놓으시면 본인 체중 변화도 정확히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골격근량이라든지 체지방률 같은 것들은 따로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기본 체중만 기록해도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하루에 섭취하는 물 양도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죠. 자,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하루에 물을 얼마 먹었는지 여기에서 전부 기록을 해줄 수 있어요. 하루 이 리터가 기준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개인마다 물 섭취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물 섭취는 좋지 않을 수 있다고 하죠. 본인에 맞는 물 섭취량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하루에 일 리터 정도 섭취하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그 대신 일 리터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관리와 체크를 여기서 할 수가 있어요. 자, 터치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걸음수라든지 활동시간, 활동 칼로리, 이동한 거리, 칼로리 소모량 등을 확인할 수 있고요. 시간대별 활동량까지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내가 주로 언제 활동하는지도 이렇게 그래프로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하트 모양으로 활동량과 걸음수와 칼로리를 보여주고 있죠. 지금 부족한 상태죠. 어, 지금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걸음은 어느 정도 목표치에 와 있는데 칼로리 소모량이 많이 부족하고요. 활동 시간도 좀 부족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눈에 전체적인 관리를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삼성 헬스 앱으로 좀 더 우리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시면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건강 관리를 충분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성 헬스 앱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